시월 네 번째 주 주일 예배에 나온 우리 유모 친구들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해요. 현장 예배를 진행하고 있으니 혹시 오고 싶은 친구들은 편하게 오면 되고, 이제 좀 집에서 예배 드리고 싶다 친구들은 이렇게 전사님 올려주는 영상으로 열심히 예배 드리면 되겠어요. 그러면 오늘은 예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리 먼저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교독문 십육 번으로 성시 교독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먼저 한 절, 그 다음 친구들이 뒤이어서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독문 십육 번이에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이에요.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 친구들이 미리 찾았겠죠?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우리 약속의 하나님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저는 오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지난 주일은 무슨 주일이었죠? 추수감사 주일이었어요. 지난 주일에 우리가 친구들이 가, 과일을 왜 가져와, 현장 예배 나온 친구들이 이제 과일을 가져왔는데 왜 가져왔는지에 대해서 물어봐서 계속 전도사님 왜 가져왔어요? 라고 질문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전도사님이 어, 처음에 이제 설교 진행하기가 참 어려웠던 기억이 나네요. 자, 우리는 지난 시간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여서 추수감사절이 어떻게 처음 지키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더욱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고민해보는, 다시 말해서 감사의 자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어요. 이 감사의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성경 속에 한 인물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살펴봤는데 그 인물의 이름이 누구였죠, 친구들? 바라요. 네, 맞아요. 우린 다윗이라는 인물을 한번 알아봤었어요. 다윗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했던 인물이고 자신의 잘남, 자신이 어떠한 것을 이뤘다, 그런 성취를 했다라는 그 결과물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그 결과를 통해 자신이 다른 사람들께 인정받음을 받음을 통해서 드러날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했던 다윗을 배울 수가 있었어요. 우리도 이러한 다윗의 자세를 닮아가기를 다짐하는 지난 시간이었어요. 오늘은 이제 다시 우리가 특별한 이제 감사주일 설교를 이어서 공과 중심의 설교를 다시 한번 돌아오려고 해요. 자, 우리는 지난주 말고 지지난주에 어떤 말씀을 배웠는지 친구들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베드로 전서라는 베드로의 편지, 베드로가 쓴 첫 번째 편지인 베드로 전서에 대해서 우리는 배웠어요. 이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진 그리스도인에게 편지를 했는데 특별히 이렇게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을 표현하는 한 단어를 썼었어요. 이 단어는 바로 나그네라는 단어예요.
여러 핍박과 괴롭힘으로 인해 흩어지게 된 기독교인들의 상황을 가장 잘 나타내는 표현으로 나그네라는 단어를 이제 사용했던 베드로였어요. 이렇게 힘든 상황, 이렇게 고난의 상황 속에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베드로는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잘 견뎌내어야 한다고 격려하는 말을 바로 이 베드로 전서에서 편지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그 뒤에서 뒤, 뒤에, 뒤를 이어 이 베드로의 두 번째 편지인 이 베드로 후서를 한번 살펴볼 것이에요. 친구들은 홀로 어떠한 일을 혼자 해내고 노력한 적이 있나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오직 친구들만 그 일을 한 것이에요. 주변 다른 친구들은 그 일을 하지 않았고 오직 친구들만 어떠한 일을 해본 경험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이제 어렸을 때 영어학원을 다녔어요. 초등학교 사 학년 때의 일인데 전도사님, 전도사님만 이제 그 영어 학원에서 이제 숙제를 내주잖아요. 그 숙제를 이제 전도사님만 혼자 해간 일이었어요. 다른 친구들은 까먹고 안 한 상태였던 것이에요. 그 상황에서 이제 전도사님은 아, 숙제가 있었다 선생님. 아, 숙제가 있었습니다. 반말하면 안 되고 어, 선생님, 선생님한테 어, 선생님, 선생님 숙제가 있었습니다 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아, 이제 그 뒤에 친구들, 다른 친구들한테 욕을 많이 먹었어요. 아이고. 그래서 그 뒤로 이제 전도사님만 해온 상황이면은 절대 입 밖으로 숙제라는 단어를 꺼내지 않았어요. 전도사님만 숙제를 했고 다른 친구들은 숙제를 해내지 못한 상황들에서 그래지 그 이렇게 이제 욕을 먹으니까 다시는 이제 네, 그랬어요. <laughs> 또한 우리가 한번 게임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이제 카트라이더란 게임 모두들 알고 있을 것이에요. 이 카트라이더란 게임은 이제 먼저 정해진 한 바퀴, 뭐 세 바퀴를 이제 돈 다음에 가장 먼저 그 결승선을 통과하는 게 중요한 게임이죠, 친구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친구들이 일 등으로 들어왔고 그 일 등으로 누군가 들어왔으면 그때부터 카운트다운 십 초가 세지잖아요. 그 안에 십 초 안에 또 못 들어오면은 이제, 이제 아예 그냥 순위 안에 들지도 못하는 그러한 게임이에요, 친구들. 근데 이제 친구들이 일 등으로 들어오고 나머지 일곱 다른 이제 게임하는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한 상황이라고 친구들이 생각해봐요. 다른 사람들이 일 등한 친구들, 친구를 보고 이제 어떠한 생각이 들까요? 와, 정말 대단하다. 나도 저렇게 일 등하고 싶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못 들어올 때 혼자 홀로 들어와 보고 싶다 라고 생각할 것이에요. 이처럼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행동을 나 홀로 했을 때, 나 홀로 그런 것들을 성취했을 때 오는 상대의 방해의 반응은 완전히 극과 극일 수도 있어요. 때로는 부정적일 수도 있고 때로는 긍정적일 수도 있는 것이에요.
어떠한 사람들은 왜 그런 행동을 하냐? 너만 왜 그렇게 하냐라고 비난하고 오히려 바보 같다고 놀릴 수도 있고, 반대로 그 행동을 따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나도 저, 너처럼 해보고 싶다 그렇게 라고 하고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에요. 오늘 베드로 후서에 나오는 기독교인들이 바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특별히 이들은 고난을 겪는 사람들이었어요. 우리가 베드로전서에서 살펴봤듯이 로마에 있었던 기독교인들은 여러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져 살아가는 나그네 같은 삶을 살아야 했어요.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신앙을 지켜나갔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굉장히 노력했던 사람들이었어요. 이러한 신앙인들의 모습은 신앙이 없는 사람들과는 굉장히 전혀 다른 모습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이 없는 사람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기독교인들이 하는 행동은 정말 어리석어 보이고 바보 같은 행동이었을 것이에요. 신앙을 인정하고 지킬수록 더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신앙을 좀 내려놓고 돌아서는, 그 신앙의 길에서 돌아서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지 않을까? 이득이잖아 라고 생각하는 기독, 비기독교인들 사람이었을 것이에요. 실제로 기독교인들이 고난을 당함에도 신앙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어리석다고, 바보 같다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러한 조롱은 신앙인과 신앙이 없는 이 둘 사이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심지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조롱이 있었어요. 어떠한 상황이 교회 안에 벌어지고 있었는지 한번 우리 베드로후서 삼 장 삼에서 사 절 말씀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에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니. 실제 당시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거짓 교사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거부하고 부인했던 사람들이요. 실제로 예수님께서 친구들 이 땅에 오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셨어요. 자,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약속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이 제자들과 다시 한번 생활을 잠깐 하시다가 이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때 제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너희가 본 모습 그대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이 제자들에게 전했어요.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 바로 이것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신 그대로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기독교인들이에요. 하지만 당시 교회 내의 거짓 교사들은 바로 이러한 신앙의 기본적인 생각이자 확고한 이 약속의 말씀을 거부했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일이 없을 것이라고 그거 말씀을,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았던 이 거짓 교사들이었어요. 그들은 이제 다른 기독교인들의 이러한 다름, 그러한 자신들은 이제 믿지 않는데 다른 기독교인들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자신들과 다른 그 신실한 기독교인들을 조롱했어요. 기독교인들은 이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약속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의 뜻대로 행동하기에 굉장히 애를 썼어요. 이러한 기독교인들의 생각과 행동 방식은 세상 사람들과도 굉장히 다르고 특별했을 뿐만 아니라 거짓 교사들과도 굉장히 다른 생각이었던 것이에요. 거짓 교사들은 그들의 이런 신실한 사람들의 노력과 이제 절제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그러한 노력들을 어리석다고, 바보 같은 짓을 한다고 조롱했던 것이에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지금까지 무슨 변화가 있었느냐라고 물으면서 절대 이 세상이 심판, 심판받고 종말이 올 법한 징조들은 없었다. 창조했을 때 그러한 세상의 분위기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때가 똑같지 않냐, 지금 똑같이 우리가 밥 먹고 이렇게 하는데 뭐가 달라졌냐 라고 이렇게 의구심을 들게 하고 미혹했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주님의 다시 오심이나 그러한 것들에 신앙이 없었고, 또한 다시 오셔서 각자의 행위대로 이제 종말에는 이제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러한 심판에 대한 이제 신앙도 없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정욕대로, 자신의, 자신의 욕심대로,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했어요. 그리고 자신들과는 다르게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인들을 어리석다고, 왜 그렇게 굳이 살아가냐, 왜 그렇게 굳이 어렵게 힘들게 살아가냐 라면서 조롱하기까지 한 것이에요. 에이, 굳이 고난 안 받아도 돼. 편하게 편하게 신앙생활을 해도 돼. 너희 하고 싶은 대로 가장 편한 대로 신앙생활하며 아유 그냥 살아가면 돼. 어차피 종말은 없어. 창조 이후로 세상이 변한 것은 없잖아 라고 이렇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미혹하기까지 했어요.
이러한 미혹에 대해 베드로는 반박을 해요. 베드로의 반박, 베드로가 그러한 미혹이 잘못됐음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가 베드로후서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통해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시작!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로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아멘. 먼저 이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을 향해서 그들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지만 결국에는 진정으로 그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너네가 절대로 인정하지 않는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비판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분이세요. 이 세상이 그분의 손길로부터 만들어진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이 멸망하는 것, 없어지는 것 역시 그분의 손길에 의해서 실행될 것이에요. 만약 창조를 인정한다면 당연히 이 세상의 멸망과 그 끝까지 이 세상의 끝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이에요. 우리가 종말이 없다, 멸망이 없고 이 세상이 끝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분의 창조를 인정하지 않는 행동이라고 이제 베드로는 말하고 있어요. 이러한 세상의 끝이 없다는 생각, 하나님의 심판하심이 없다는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 위험한 것인지 성경 속에 나와 있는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를 통해서 베드로는 경고해요. 바로 노아 때에 있었던 홍수 심판이에요. 거짓 교사들의 생각과 그때 노아를 조롱했던 사람들의 생각은 굉장히 유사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노아는 방주를 만들어서 구원을 얻기 위한 노력을 시작해요. 이러한 그의 노력하는 모습에 사람들은 조롱을 해요. 그들은 이러한 생각으로 조롱을 했을 것이에요. 아니, 이렇게 날이 화창한데 어떻게 홍수가 나올 정도로 비가 막대하게 쏟아질 수가 있냐 말이야. 그러한 이 이후로 일이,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하심이 창조 이후로 일어난 적이 없잖아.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잘 먹고 편하게 잘 살고 있는데 우리의 이런 삶이 한순간에 갑자기 바뀐다고? 그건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자신과 다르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대비하는 노아의 모습을 보고 비웃고 조롱했던 것이에요. 하지만 결과는 노아가 옳았어요.
베드로는 이 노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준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그 결말에 승리할 것이고, 이 그리스도인들을 조롱하고 비난하는 이 거짓 교사와 세상 사람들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경고해요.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준비하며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을 위해 살아갈 때에 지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때로는 의구심이 들 때도 있을 것이에요. 아니 대체 그날은 언제 오는 거야? 지금쯤 그 심판의 때가 이뤄질 때가 되지 않았나? 왜 이렇게 더딘 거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실제로 베드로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의문을 가졌어요. 이에 대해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말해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베드로는 이제 그 기다리는 시간들이 단순히 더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래 참음이시라고, 오래 참으심의 결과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명심해야 돼요. 한 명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한 명이라도 더 자신에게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과 은혜의 마음을 가지신 하나시, 하나님의 그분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려야 되고 알아야 해요. 또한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사랑과 은혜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의 날을 계속해서 미루고 미루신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결국에는 그 심판의 날이 분명히 찾아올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없애신 것이 아니에요. 분명히 그날은 찾아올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하루하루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기를 바래요. 또한 그렇게 살아갈 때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더라도 끝까지 방주를 만드는 노아처럼 우리도 흔들림 없이 나아가야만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닮아서 그렇게 비웃는 사람들까지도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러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복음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베드로후서 말씀을 배웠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심판의 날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오니 흔들림 없이 그 신앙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닮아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까지도 깨닫게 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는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는 하루하루 매일매일의 삶이 되기를 전사님이 간절히 기도하고 바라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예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